눈에는 보이지 않는데 건강검진에서 혈뇨가 있다는 얘기를 들으셨다고요? 증상이 없는데 눈에 이렇게 피가 보였다. 이거를 우리는 육안적 혈뇨라고 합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의 중요성 중에 하나가 바로 현미경적인 혈뇨예요. 저희 병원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세요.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아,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피가 보인대. 아, 이거 믿을 수 있어, 이거? 이렇게 오시는 분이 계세요. 제가 지난번에 무통성, 통증이 없고 소변 보는 증상의 변화가 없는데 혈뇨가 보인다, 이런 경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건강검진 요즘 많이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나는 증상도 없고 아무렇지도 않은데 소변에서 피가 보인다고 하네? 반드시 비뇨의학과를 찾으셔야죠. 육안적 혈뇨뿐만 아니라 현미경적 혈뇨도 진단적인 가치가 아주 큽니다. 우리가 소변을 만드는 장기, 요관, 여기를 확인하기 위해서 초음파를 본다든지 씨티 촬영을 하게 되고요. 요도와 방광을 확인하기 위해서 내시경을 보게 됩니다. 이 두 가지 검사는 혈뇨가 있을 때 과연 이게 비뇨기계의 암이냐, 방광암, 신장암, 요관암, 요도암, 전립선암 이런 거를 초기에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돼요. 현미경적인 혈뇨, 육안적 혈뇨, 증상이 없다면 당장 비뇨의학과를 방문하는 게 필요할 겁니다.
그 일부러 누가 장난친다고 그 검사하는데 오줌 싼 데에다가 자기 이렇게 손가 손금에서 피 떨어뜨려서 피 그러면은 어떻게?
네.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헷갈릴 그러면은 그걸 못 알 헷갈려요? 그러면 아니면 그걸 알아챌 수 있어요? 검사할 때?
저 여기 전기 충격기를 제가 하나 구입했거든요.